예, 여기는 시루봉에서 멋진 모습을 여러분과 함께 보고 있습니다. 와, 좋다.
어디서 오셨는데요?
예, 여기는 선의산 정상에서 바라보는 멋진 view를 여러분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곳이 용각산이고요. 저기가 용각산입니다. 저희 좀 이따 저쪽으로 갈 겁니다. 여기는 용각산 정상에서 가기 전에 진달래 군락지에서 여러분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진달래가 피면은 아주 멋있는 곳인데 진달래가 아직 날이 추워서 안 폈습니다. 아쉽고요. 저 위에가 정상인데 정상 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는 용각산 정상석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houtv입니다. 오늘 휴일을 맞아서 용각산을 가기 위해서 두곡마을에 나와 있는데요. 약 한 12km 정도 한 바퀴 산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어떤 모습인지 저와 함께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8시, 이제 7시 한 15분, 20분 정도 됐는데요. 산행이 시작되었습니다. 예, 묘지 위를 지나서 이제 산행이 시작되었습니다. 산길로 들어왔고요.
와, 좋아요.
멋있어요. 좋아요, 좋아요.
와.
아, 멋있다. 바람도 시원하고 너무 좋네.
아.
아, 너무. 예, 계속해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요. 군데군데 이렇게 진달래들이 또 예쁘게 펴 있습니다. 지겹지 않는 산행이네요.
예, 오르막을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뒤다. 뒤다, 뒤. 예, 여기는 시루봉에서 멋진 모습을 여러분과 함께 보고 있습니다. 와, 좋다.
데이터가 터져야 검색이 되는데. 터졌다, 터졌다, 됐다.
예, 시루봉을 지나서 계속해서 자, 능선 따라 가고 있습니다.
와, 요만 이렇게 많네.
예, 올라가면 선의산이 될 것 같은데요.
보이네, 저기. 정상. 예, 여기는 선의산 정상에서 바라보는 멋진 view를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곳이 용각산이고요. 저기가 용각산입니다. 저희 좀 이따 저쪽으로 갈 겁니다.
예, 여기는 선의산 쇠말뚝이 박혀 있는 곳을 보고 계십니다.
예, 신의산에서 한참을 쉬었다가 이제 용각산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예, 여기서 용각산까지는 3.3km 가면 되겠습니다. 예, 여기서 용각산까지는 한 2km 정도 가면 되겠습니다. 예, 선의산 갈림길에서 이제 우리는 용각산 정상 쪽으로 0.2km 올라가면 되겠습니다.
형제로 가는 거 하고.
올라가서 저희가 정상인데요. 올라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용각산 올라가는 길에 여기서부터 오르막을 치고 있습니다. 예, 용각산 오르는 길에 마지막 오르막길을 치고 있습니다. 여기는 용각산 정상에서 가기 전에 진달래 군락지에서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진달래가 피면은 아주 멋있는 곳인데 진달래가 아직 날이 추워서 안 폈습니다. 아쉽고요. 저 위에가 정상인데 정상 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느덧 용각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정상에서 바라보는 멋진 view고요. 시원하다. 아직 진달래는 아직 안 폈습니다. 우리는 진짜 정상 693m 용각산 정상입니다. 예, 우리는 이제 정상을 찍고 곰티재 쪽으로 해서 주차장으로 하산하겠습니다.
그 시루봉 이 사람은 도곡에서 올라온 거야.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우리보다 먼저 올라왔는 모양인데?
네, 하산길에도 진달래 군락지인데요. 진달래가 아직까지 덜 폈습니다. 약 한 10일 정도 후면은 멋진 진달래가 이곳에 필 것 같습니다.
2시.
아, 좋다.
현재 시간 2시입니다.
네, 어느덧 이제 임도 쪽에 왔습니다. 임도에서 우리는 좌측으로 마을 쪽으로 주차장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운산이 두곡리 갈림길에서 우리는 우측으로 두곡리 방향으로 계속해서 임도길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느덧 두곡 마을회관까지 왔습니다. 이렇게 오늘 산행을 모두 마치고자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hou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의산 용각산 산행정보. 경상북도 청도군과 경산시의 경계에 위치한 산으로 아름다운 자연경관과 역사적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선의산은 신선들이 사는 산이라는 의미를 지니며 선녀가 내려와 춤을 추는 형상과 닮았다고 하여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정상에서는 팔공산, 문복산, 가지산 등이 주변 산들의 탁 트인 조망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일제강점기 때 풍수지리설에 따라 쇠말뚝이 박혔던 흔적이 있으며 이를 제거한 기념석이 정상에 세워져 있습니다. 용각산은 청도군 매전면 두곡리와 경산시 남천면 하도리의 경계에 위치하며 청도를 산동과 산서로 나누는 기준이 되는 산입니다. 산행 시 선의산과 연계하여 종주하는 코스가 일반적이며, 특히 봄철 진달래 군락이 장관을 이룹니다. 올해는 아직 진달래는 피지 않았으며 약 10일 후 정도면 절정기가 될 듯합니다. 산행은 두곡마을에서 선의산을 거쳐 용각산을 잇는 종주 코스가 있으며, 진달래 산행만 한다면 곰내재에서 용각산 정상으로 오를 수도 있습니다. 산행 시에는 계절과 날씨에 따라 등산로의 상태가 달라질 수 있으므로 사전에 정보를 확인하고 안전한 산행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요즘에는 봄철 산불을 조심하는 이렇게 청도 선의산과 용각산 산행 정보를 알아봤습니다. 약 10일 후면 멋진 진달래가 우리를 반겨줄 것만 같습니다. 산행 시 화기 소지는 안되며 산불 조심에 힘쓰는 산행을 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저는 houtv 산과여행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미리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